안녕하세요. 싸고 좋은 집만 집어드리는 하우스콕콕 용팀장입니다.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서해선 원종역 도보권에 위치한 대형 평형 풀옵션 신축 아파트입니다. 무엇보다 이 현장은 1억 원 할인 분양이라는 특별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어서 내 집 마련을 고민 중이셨던 분들께 더없이 좋은 기회입니다. 세대 내부는 45평형의 넓은 구조로 방 5개, 화장실 3개, 드레스룸과 팬트리룸, 보조주방, 그리고 야외 발코니까지 완비되어 있어 가족 구성원이 많거나 넓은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께 안성맞춤입니다. 또한 냉장고, 세탁기, 스타일러 등 풀옵션 가전이 기본 제공되어 이사 후 바로 생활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. 자주식 주차 200%, 2대 이상 차량도 문제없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 궁금하신 점이나 대출 문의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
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, 전부 찾아줄게. 코콕 하우스 코코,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, 네 집이 곧 생겨. 구독만 눌러주면 내 집 마련 가능해. 빌라부터 OP 아파트도 가능해. 코콕 하우스 코코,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코콕 하우스 코코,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 싸고 좋은 집에서 찾고 싶은 집 있나요? 연락 한번 주기만 해요. 맘에 쏙 드는 집 원하는 모든 걸 다 하우스콕콕 믿어요. 쉽고 빠르게 찾죠 당신의 집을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아파트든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싸고 좋은 주택이든 골라드릴게요. 조건 맞춘 집을 찾아줄 수 있어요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당신의 꿈의 집을 이제는 현실로. 하우스콕콕만 믿으면 모든 게 가능해. 집 사고 싶을 땐 하우스콕콕 믿어. 편하고 쉽게 집 찾아줄게. 싸고 좋은 집 많아 하우스콕콕 믿어. 대한민국 신축집은 모든 집 구할 수 있어. 입주금이 적어도 조건에 맞춰줄게. 걱정 말고 연락해. 전부 찾아줄게. 콕콕 하우스 코코 네 꿈의 집 여기 있어. 쉽게 찾아갈 수 있어. 집을 찾아서 코코.
원하는 집 골라 하우스콕콕에서 정말 쉬운 선택 네 집이 곧 생겨.
구독만.